지난해 테슬라를 누르고 세계 1위 전기차로 올라선 회사가 있습니다. 바로 BYD인데요. 이번에는 프리미엄 전기차를 출시했어요. 람보르기니를 닮은 U9과 대륙의 디펜더를 닮은 U8이 바로 그 주인공입니다. 일단 U9 디자인 좀 미쳤네. 무려 2억짜리 전기 슈퍼카. 아, 저는 이걸 보고 싶었어요.
제가 약간 길치이긴 합니다만 왕푸징이 좀 도로가 정리가 잘 돼 있어가지고요. 길을 찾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지 쉽진 않았어요. <laughs> 제 예상에 따르면 저쪽에 있습니다. 사실 구글맵을 많이 여행 다니면서 쓰는데 중국에서 구글이 철수를 했잖아요. 그래서 완전히 정확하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알리를 많이 쓰고요. 위챗을 지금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위챗 지도가 좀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택시 부를 때는 알리페이 그걸로 택시를 좀 많이 부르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이 자동차 전시장 있는 거리로 잘 온 것 같아요. 중국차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아니, BYD라고 써 있었으면 바로 알았을 텐데 양왕이라고 적혀 있어서 몰랐어요. 양왕은 BYD의 고급차 브랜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BYD 매장과는 별도로 직판 전시장을 통해 판매한다고 하더라고요.
매장은 10시부터 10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하고요. 여기가 입구인 것 같아요. 나와 있는 차량의 색상은 요 정도인 것 같고요. 가죽 bespoke는 좀 색깔이 그렇게 다양하진 않고 휠도 요렇게 두 종류인가 봐요. 그렇게 아주 다양한 bespoke를 할 수 있는 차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을 한번 볼게요.
와, 이것은 U9과 함께 관심을 받았던 U8입니다. 얘가 왜 유명하냐면요. 제자리에서 360도 회전이 가능하대요. 와, 이거 영화 아닙니다. 실제래요. 이거 당장 지금 해보고 싶은데 하면 안 되겠죠?
헤드램프, 요런 헤드램프가 되게 유행인가 봐요. 이런 램프를 가진 차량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근데 예쁜데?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중국차 리뷰하면서 계속 느끼는 게 카메라나 레이저 장비들이 진짜 차량 곳곳에 많이 달려있다라는 요게 점점 많아지더라고요. 이게 요 밑에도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차가 이제 <laughs> 로봇 느낌? 전자기기 느낌? 요렇게 충전을 하는 곳도 요렇게 있네요.
이 차량은 20항이라는 최신 주행 기술이 적용됐어요. 네 바퀴마다 모터가 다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자리에서 360도 회전이 가능하다는 거죠. 제자리에서 유턴도, 옆쪽으로 주행도, 싹 가능. 심지어 각각의 모터의 최대 출력은 대략 300마력 정도라서 시스템 총 출력이 무려 1100마력이더라고요. 제로백은 3초. BYD 대체 뭘 만든 거야? 그리고 방수가 가능한 모터와 body sealing 기술을 적용해 강 건너기도 싹 가능. 요즘 우리나라 비 진짜 많이 오는데 이 차가 되게 생각나더라고요. 자, 차량 실내도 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진짜 고급스럽다가 첫인상이고요. 중앙 스크린이 커브드 디스플레이라 더욱 예뻤어요.
후석 모니터도 다 달려 있고요. 탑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탭도 있어. 되게 고급 차량이네요. 그리고 중국에 와서 느낀 건데 디스플레이를 이렇게 한 판을 다 덮는 디스플레이가 요즘 되게 핫한가 봐요. 룸미러도 이제 후방 카메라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가 보이고 재질 자체가 여기도 되게 가죽 재질이 엄청 고급스럽네요. 오, 꽤 고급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휴대전화 충전 패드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차량이 굉장히 고급스러운데요. 실내 공간도 꽤 넓은 편이고요. 이런 가죽 소재 자체가 너무 고급스럽고 트리밍을 전부 가죽으로 해놨어요. 굉장히 호화스럽습니다. 오, 이 차량 가격대, 어머! 헉, 제가 지금 뭘 보고 있냐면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 이거 HUD가 미쳤는데? 와, HUD가 거의 무슨 한 편의 영화 아니에요? 보이세요? 이게 여러분 지금 보고 계시는 HUD 화면이에요. 엄청난데? 조수석 디스플레이, 그리고 센터 디스플레이, 계기판 요렇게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약간 럭셔리한 차 매장에 들어왔네요. 여러분, 안 된다고 할 줄 알았는데 네. <laughs> 아싸! 제가 들어가서 나 한국인이다, 차량 좀 잠깐 촬영해도 되겠냐라고 물어봤는데 자기들끼리 얘기하는데 얼핏 들린 단어가 왕홍이라는 단어를 얘기하더라고요. 여기 이 나라에서 셀카봉을 들고 셀프 촬영을 하고 있으면 약간 무적이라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왕홍이 워낙 많고 왕홍 문화가 발달해가지고 도어가 안 열려. 아씨, <laughs> 이분이 아닌가 봐요. 그래서 조금 촬영하기가 수월할 거라고 중국 현지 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편안하게 스타트가 좋네요. 고마워요, 베이징. 뿅!